안녕하세요. 켄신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 업로드합니다. 오늘 업로드할 영상은 새로 시작하는 뉴비와 그다음에 복귀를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우리 호그가 엄청나게 파괴적인 그 이벤트를 하는 것 같아요. 역대급이죠. 진짜. 엄청 역대급입니다. 여지껏 파워풀 펀치 마스터 이벤트 한 것 중에 이번이 제일 역대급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새로 시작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과 아니면 복귀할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알아볼까요? 알아보기에 앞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. 한번 같이 창을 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요번에 하는 게 파워풀 펀치 마스터하고 그 다음에 뭐 이건 돈과 관련된 건데, 엘리오스 시즌 패스 시즌 5 이거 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행운의 편지죠. 행운의 편지. 요 어떻게 주로 보면 이 총 3개입니다. 행운의 편지는 여러분들이 그냥 뭐 다 이거 다 제껴두고 요 수신 동의만 하시면 돼요. 핸드폰 수신 동의만 하면 요 기간 1차 발송할 때, 2차 발송할 때, 3차 발송할 때 요런 선물을 줍니다. 그래서 1차는 헤어 컬러 팔레트 뭐 2개에서 10개. 그 다음에 2차는 헤어 컬러 팔레트, 이때는 데일리고 이때는 내추럴이죠. 2개에서 10개. 네, 3차가 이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재련 부족, 홍해악마 재련 부족 18에서 21단계. 대부분 18단계지만 운 좋으신 분들은 21단계가 될 수도 있어요. 저는 옛날에 라떼 있잖아요. 라떼. 이 21단계를 하려고 정말 눈물을 먹으면서 했던 그런 아련한 추억이 나오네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선물을 7월 27일 한 번, 그 다음에 8월 10일 한 번, 8월 24일 한 번 하니까 게임을 하시든 안 하시든 이건 꼭 받으면 좋은 거니까요. 행운의 편지 여기다 들어가셔갖고 핸드폰 수신 동의만 하면 날라오니까 꼭 잘 받으세요. 네이버 채널링은 안 된답니다. 네, 일반 엘소드로만 들어오셔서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. 파워풀 펀치 마스터. 강력한 너의 힘을 보여줘. 그래서 참가는 이벤트 대상 레벨이 99 이상인 캐릭터는 계정 단위로 한 개만. 그래서 참여하실 때 내가 하고 싶은 만약에 캐릭터들 있잖아요. 그 캐릭터를 선정하는 거예요. 제 본 캐릭을 한번 보면서 볼게요.
네, 이렇게 보면 요렇게 생겨 있거든요. 파워풀 펀치 마스터. 그래갖고 저는 제 캐릭을 선정했어요. 그러면 요 관련된 이런 선물들을 다 줍니다. 요 있잖아요. 요 구덩이 여기로 들어가시면 왜 얘가 그래서 이렇게 되는구나. <laughs> 그래서 레벨이 낮으신 분도 조금씩 조금씩 투력이 올라가면 이런 선물들을 주니까 잘 챙기시고요. 그 다음에 요 이제 매 이제 퀘스트들이 있어요. 퀘스트들을 보면 뭐 다른 건 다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제껴두고 좋은 게 뭐가 있냐? 이 홍해악마 재련부적 18단계를 줘요. 4장이나. 흑백전도 칭호를 줍니다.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. 홍해악마 재련부적 18단계를 준다는 거는 진짜 엄청난 거예요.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좀 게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게임 안 하시고 뉴비분들 입장에서 저게 뭔가 이렇게 지켜볼 수도 있는데 이건 진짜 와 엄청나게 주는 거야. 이 정도 세팅해서 던전 돌면 엔간한 건 다 할 수 있어요. 고스펙 던전은 좀 힘들지만 엔간한 건 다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뭐 단지 무기를 이렇게 여기서 초반에 먹고 이걸 이제 업그레이드 하게 돼 있어요. 네. 단지의 무기를 아까 먹었잖아요. 그럼 이제 뭐 업그레이드 하라고 해요. 막 들어가서 보면 막 이런 거 들어가서 클릭해서 하면 요런 거 접속 30분 되고 특정 레벨 던전 5판 돌고 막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 클리어 보상이 쌓이면 클리어 보상이 쌓이면 10강 이게 무기를 이 10강부를 받을 수 있어요. 그럼 10강부를 받으면 요 나중에 9강 혼백무로 이제 결국엔 결론은 9강 혼백무로 갈아타는 게 그 목적인데 실질적으로 지난번 펀치 마스터 할 때 보니까 내가 9 혼백무로 갈아타잖아요. 그럼 무조건 11강화를 했어야 돼. 왜냐면 저도 그 부계정을 한번 해보니까 9 혼백 무기야. 근데 방어구가 별로 안 좋아. 그러니까 턱걸이로 저기 베르드 레이드가. 그러니까 내가 능력을 발현할 수가 없어. 결국엔 강화할 수밖에 없어. 근데 이번에는 그거를 보완하고자 아까 앞에서 본 것처럼 얘네들이 머리를 더 쓴 거야. 뭘 썼냐? 여기 보시면 아까 얘기했잖아요. 홍해악마 재련 부족 18단계를 2개, 4개를 줘요. 그럼 내가 홍해악마 방어구가 별로 없잖아요. 예. 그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, 상태가 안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우리 여기 뽀루 퀘스트도 요번에 업그레이드 됐거든요. 그래서 뽀루 퀘스트를 가서 보면 여기 이렇게 보면 포르캐스트 요번에 3번 성장 업그레이드를 했거든요. 근데 여기서 보면 여기서 줘요. 뭘 줘? 홍해악마 방어구. 홍해악마 방어구를 어딨냐? 몇 교시에 있나? 여기 있네. 소멸의 바다만 5판 돌면 9강 저 홍해악마 방어구를 세트로 줘요. 그래서 딜러나 시너지 분들은 그냥 다 단으로 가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내가 노킬이다 그럼 노구로 가시면 돼요.
눈을 감았다 떴다 해.
9강짜리 저거 생기지?
슬픔 투성이 얼굴로 아주 긴 시간이 흐른 것 같아.
내가 4개가 있는 거잖아요. 9강짜리 4개가 있지. 그 다음에 저 퀘스트만 하면 뭐가 생긴다?
떠난 하루를 세어봐.
네, 18 재련
엉킨 새벽과 아침 지나 혼자 남아
부적이 4개가 생긴다. 그러면 결론적으로 놓고 보면 내 9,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건 9 혼백 9기, 그 다음에 9 홍해악마 방어구 18 재련 4세트, 그 다음에 베르 뭐 이런 바니미라 악센 이런 건 다 풀세트 장착할 수 있어요.
사라진대도 누가 없는 미로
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게 어떻게 보면 따기 힘든 거거든요. 흑백전도 칭호. 예. 어떻게 보면 제일 지금 최종 칭호가 순리 칭호인데 그 전에 좋은 칭호예요. 14일짜리. 그럼 저거 먹고 열심히 돈 좀 돌면 돼요. <laughs> 내가 좀 투자를 한다 싶으면 그 혼백 강화 좀 질르셔서 강화하셔도 되고요. 그만큼 어떻게 보면 제가 엘소드 10년 하는데 지금까지 그 뉴비 복귀분들을 위한 그 이벤트 중에 가장 탑이다.
눈을 뜨니 또 다시 검은 숲 마치 어제 일조차 까마득 조용해.
복귀에서도 할 수 있다.
완전 적막해.
그거와 연계해서 얘네가 좀 이렇게 머리를 굴린 거예요.
따윈 몰라. 걸
엘리오스 패스 시즌 5라는 걸 내놨는데 이게 현금으로 얼마였지?
기다린 울먹울먹 내가 태어난 것마다 분명 이유가 있는 거죠.
잠깐만요. 현금으로 얼마였더라? 나 아직 안 사가지고. 이게 왜 자꾸 이렇게 튕기지?
되면 반겨줘요.
자꾸 튕기네. 현금으로 한 3만원 돈이에요. 예, 3만원 돈인데 뭘 설명드리고 싶냐면 이 선물이 좋아요. 예, 뉴비 복귀분들한테는 뭐 크게 이런 거는 다 뭐 크게 의미 없잖아요. 근데 10강부를 줍니다. 10강부를 주고 그 다음에 여기 정령 아티팩트 정령서는 이거는 뭐 나중에 내가 극작할 때 쓰는 건데 일단 10강부를 줘요. 그 다음에 테네브로스 옵션 선택권을 줘요. 이게 나중에 홍해 방어구 업그레이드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이거 진짜 엄청 중요한 거예요. 잘 챙겨 놓으셔야 돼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연계된 거야. 내가 조금 한 35,000원인가 제가 정확하게 가격을 못 봐서 지금 모르는데 한 3만원 돈 하거든요. 그 정도만 어느 정도 과금하면 복귀나 새로 시작하는 분들은 게임하는데 전혀 문제 없다. 진짜 나 10원도 한 장 하기 싫다 그러면 뭐 안 하는 거고요. 네. 근데 그 정도 투자하면 투자한 가치는 충분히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파워풀 펀치 마스터, 그 다음에 엘리오스 패스 시즌 5, 행운의 편지 3개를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뭐 복귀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되는데 복귀하기 제일 어떻게 보면 최선의 어떻게 보면 지금이 타이밍이다. 꼭 이 파워풀 펀치 마스터 이벤트 끝나고 저 방송할 때 복귀는 언제쯤 하면 되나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, 그럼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모르겠어. 지금이 복귀 시각인데. 여러분들도 지금이 딱 복귀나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이니까요. 놓치지 마시고, 네. 우리 엘소드 접속자도 많이 없는데 같이 합시다. 저희 길드에 오고 싶으면 말씀하세요. 네.
눈을 감았다 슬픔투성이
가입서 보시고 충실하게 이행하실 수 있으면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흐른 것
오늘 방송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
이대로.